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.
가게 앞에 문방구가 생겼다. 이곳길? 등치만 산만해서는 실속 없게 생겼네. 이 또라이가 눈만 뜨면 가맥집으로 출근을 하네. 이 또 왜 지네 문방구가 아니라 나한테 관심을 가지는 거야? 아 진짜 또라이만 뜨면 정신이 하나도 없. 도대체 왜 이러는 거지? 꼭 여기에 무슨 볼일이라도 있어서 온 것처럼. 아 이 새끼 형사였네. 아주 웃기는 짬뽕 같은 새끼. 그래 네가 어디까지 하나 한번 보자. 이 새끼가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정말 나한테 빠지기라고도 했다는 거야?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장단 한번 맞춰준다. 재밌겠네. 찾았다. 귀 자르는 괴랄한 살인범 새끼. 딱 한 명 더 죽일 때까지 기다렸다 잡아 쳐넣으면 소고속 승진이다 이거야. 오늘은 이 새끼가 고양이를 집으로 데리고 들어갔는데 몰래 따라 들어갔는데 치료를 해주고 있었다. 죽인 게 몇 명인데 고양이를 치료해줘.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알 수 없는 녀석이다. 이 녀석 주변 인물을 좀 더 파봐야겠다. 오늘은 청소꼬라는 녀석에게 술을 진탕 먹여서 나왕눈의 과거 이야기를 들었다. 그런 과거가 있을 줄은 몰랐지. 더 알고 싶어진다.
어, 코끼리가 잡아서 나 줬어.
고기.
우리 안 사람이 만들어주는 그 육고기장이요.
아유,
어, 자기한테 <laughs> 잠깐만.
아니.
먹고 싶은 거 없어?
나 여기 있어.
옆에 그냥 있어?
언제였는데?
처음 본 순간을 찍어.
둘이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도 좋겠지. 그냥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. 이대로가 좋아요?
나는 지금 이대로가 좋아.
나도 좋아.
아유, 알았어요. 제가.
옷도 아니고 그냥 찍는겨? 들어가 보더라고.
팔다리 하나씩.
아,
싫어하겠지.